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사월 오일 오후 세 시에 테서베 이 녀석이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가보시죠. 이 캐릭터를 녹화하기 전에 한번 직접 해봤는데 이 캐릭터의 그 이해도는 지금 완전하지는 않지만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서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이 캐릭터가 엄청 작을 줄 알았는데 은근히 크더라고요. 그리고 맵 곳곳에 이렇게 이 나무 같은 게 설치가 돼 있는데 이 나무를 설치를 하게 되면은 영혼이 두 개씩 이렇게 돌아다녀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 영혼 두 개 날아다니는 거. 이거를 기본 스킬을 사용하게 된다면은 영혼아? 어, 어디 있니? 일단은 캐릭터 저쪽에 있고요. 이쪽에도 하나 박아놔야겠다. 박아놓고 이 영혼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오는데 이속이 빨라져요. <laughs> 이 진짜 말이 돼? 그리고 평타가 속도가 엄청 빨라요. 보, 보, 보셨나요? 엄청 빠르죠? 그리고 존재감이 해금되면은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개빠르고 여기서 바로 그냥 평타로 마무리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리고 놀라운 점이 뭐냐면은 이거를 다시 타가지고 갈 수가 있더라고요. 정말 일단은 저기 중간 쪽으로 한번 가볼까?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놓은 다음에 이걸 하고 이렇게 가면은 그냥 <laughs> 개빨라요. 진짜 말이 돼요 이게? <laughs> 그래서 이렇게 앉혀주고요. 그리고 영웅 이렇게 해가지고 이속 빨라진 다음에 한 대 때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아까 전에 제가 심었던 나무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나뭇가지를 해가지고 다른 쪽에다가 이렇게 또 할 수가 있어요. 보세요. 이거를 해가지고 맵 곳곳에다가 이렇게 오염을 시켜버릴 수가 있어요. 맵. 그리고 영혼 해가지고 이속 받고 이쪽에 해독기가 하나 돌아갔네요. 하나 부셔버리고, 그리고 이쪽에 와서 나무까지 하나 또 추출하고요. 이동속도 또 빨라지고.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그리고 이쪽에다가 이거 깔아주면서 가면서 평타. 그리고 여기서 놀라운 게 존재감 꽉 찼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중요합니다. 일단은 이쪽에다가도 나무 하나 박아주고요. 그리고 따라가 줍니다. 저기 있네요. 이게 영혼이 있는 쪽에다가, 영혼이 있는 쪽에서 쉬프트를 누르게 되면은 어떤 일이 펼쳐지냐면은 이제 <laughs> 아니 말해 뭐해! 자, 일단 이렇게 깔아두고요. 얘 주워서 갑시다. <laughs> 안 쳐요. 그리고 아니 이게 발크 때부터 이게 잘못됐어. 맵이 더러워요. 이게 맵이 더러워 죽겠어 아주. 넘어가서 나무까지 하나 더 베고 이쪽에다가 하나 해주면서 하나 둘. 이게 투척기예요. 원, 원거리 원거리. 말도 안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쪽에다가 또 하나 심어주고요. 이게 원거리 스킬이 저쪽까지 날아가지나? 벽이 통과되나? 아, 영혼이 없다 이쪽에. 어? 그냥 지나갔네요. 못 맞춘 것 같은데? 일단 이것만으로도 진짜 와, 이동속도가 말도 안 돼. 그리고 이 나무를 맵 전체 곳곳에다가 박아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영혼을 투자해서 <laughs> 아, 진짜 와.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얘 평타가 되게 빠르고 차징 평타는 어떻냐면은 어, 범위가 살짝 별로네. 팡! 이런 식으로 원격으로다가 이 영혼을 불러가지고 때릴 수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점이 이거를 사용했을 때 이동속도가 살짝 증가한다는 점이에요. 소름 돋죠? 이렇게 가주면서 이쪽을 보면서 영혼이 있으니까 영혼 불러와서 파냐! 와, 이거! 아니, 통과하는데 이거? 잠깐만. 통과를 하는데요? 일단 나무까지 하나. 냠냠.
이속 빨라지죠? 잠깐. 여기다가도 하나 박아주고요. 저쪽 한번 다녀올게요. 오, 나무까지 하나 더 얻고 다시 갑시다. 쇼. 공기팡! 어, 이거 안 맞았네? 이쪽에도 하나 더 만들어주고, 이쪽 중앙에도 하나 만들어주고, 깔아준 다음에 이 친구를 이제 들어줄게요. 아, 저거를 없앨 수가 있네, 이렇게.
Surprise!
어허. 이것도 한번 해봐야겠다. 아, 이거, 이거 날리는 걸 사용할 때 플래시를 사용을 못하네요, 여러분들. 얘 한번 살려줍시다. 일단 한번 살려주고. 이게 맵 쪽, 맵 뒤에서도 이게 되는지 한번 봐야겠는데? 투척형이? 와, 이건 진짜 아니지. 한 번 더 살려줘 볼게요. 이게 벽을 통과하는지 한번 보고 싶은데? 근데 이 캐릭터는 아니, 이거 탐사원부터 잘못됐어. 아니, 발크 때부터 잘못됐어. 아니, 맵을 맵을 더럽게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 더 이상 숨바꼭질이 아니게 됐어. 이게 심리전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이런 식으로 막 개빨리 가면서 이쪽에서 안 되네. 아, 이게 없어서 그래요. 지금 나무 주변에 없으면은 이걸 사용을 못해요. 나, 나무야 하나 가져와야겠다. 아, 이거 한번 쓰면 안 되는구나 이게. 잠깐만요. 나무 채집 좀 해올게요. 냠냠. 설치해주고 슈. 아니, 저, 저 친구 굉장히 고통스럽게 죽네. 뭐야 이게. 벽 통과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거 벽까지 통과하면은 개사기인데? 여기다가도 깔아주고 저쪽에 있는 거 확인했죠?
아니, 와, 이건 <laughs> 아니지. 아니, 벽기까지? 와, 이 캐릭터는 그냥 만능인데요? 아니, 거, 거미는 무슨, 이제부터는 땅꼬마의 시대다. 이건, <laughs> 아니, 개만능 캔데? 이동속도도 사기야. 맵 전체 관여도에 좀 멀리서 한번 때려볼까요? 이거? 와, 이건 진짜로. 그리고 이거를 박은 거를 또 이렇게 주워가지고 쓸 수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하나 받고 기다린 다음에 좀 나중에 뜨네요. 이거는 바로 뜨는 게 아니라. 어. 들고서도 이거 채집 가능한가? 아, 들고선 안 되네요. 안 돼! 아파요! 와, 진짜 이거는 말도 안 된다. 자, 이렇게 루비 화이트라고 불리는 캐릭터죠. 이 캐릭터가. 이 캐릭터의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 한 줄 평. 그냥 이거 이거 개사기야 이거 진짜로.